안녕하세요. 천가게와 알라망 아뜰리에가 함께하는 마크라메 배우기 시간입니다. 오늘은 마크라메 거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20cm 링을 준비하시고 1m 정도의 로프를 반 접어서 링에 걸어주세요. 반을 접은 로프를 링에 걸 텐데 뒤에서 앞으로 오도록 고리를 넘겨주시고 고리를 벌려서 로프를 넣고 빼내어 주세요. 링 전체를 이런 식으로 로프를 걸어서 모두 채워주시면 되는데 모든 로프를 같은 방향으로 고리를 뒤에서 앞으로 넘겨서 걸어주셔야 합니다. 저는 66줄의 로프를 걸어줄 거예요. 같은 방법으로 계속해서 링에 고리를 걸어주세요. 다 걸어주셨으면 우선 완성품을 보면 스퀘어 매듭 3줄씩 나누어서 이렇게 삼각 모양이 되도록 모양을 내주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스퀘어 매듭 3개씩 만들 수 있도록 12줄을 나누어 줬어요. 로프를 걸 때 로프를 6의 배수가 되도록 링에 걸어주시면 좋습니다. 그렇게 해야 나중에 작업을 하면 딱 맞아지거든요. 그럼 로프 6개로 12줄 나누어 두셨으면 스퀘어 매듭 3개를 먼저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스퀘어 매듭 3개를 해주셨으면 삼각 모양을 만들기 위해 그 다음에는 교차 스퀘어 매듭으로 2개를 만들어요. 마지막 세 번째에는 교차 스퀘어 매듭 1개를 만들겠습니다. 스퀘어 3개, 2개, 1개 이렇게 삼각 모양을 넣었는데 전체적으로 같은 방법으로 모두 삼각 모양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교차 square 매듭을 하실 때 위로 바짝 붙여서 메어주셔서 교차된 매듭들이 촘촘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삼각 모양을 모두 넣어주셨으면 이제는 삼각 모양을 따라 V라인으로 감아매기를 해줄 건데요. 감아매기를 양쪽으로 한 줄 한 줄씩 해줄 거고요. 마지막에 square 버튼 매듭을 넣어줄 거예요. 그래서 한쪽씩 감아매기를 해줍니다. 링 작업들은 테이블에서 많이 하게 되는데 테이블에서 해보시게 되면 줄이 많을 경우 줄들이 헷갈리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룹으로 나눠서 작업하시면서 줄들을 잘 보고 작업하셔야 돼요. 감아매기를 하실 때는 일정한 힘으로 감으셔서 모양이 고르게 나올 수 있도록 주의해 주세요. 한쪽을 다 해주셨으면 이젠 반대쪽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양쪽을 해주셨으면 이제는 양쪽 감아매기가 서로 만난 부분에 square 버튼 매듭을 해줄 건데요. square 매듭 3개만 하도록 할게요. Square 매듭 3개를 해주셨으면 중앙의 기준줄을 첫 번째 square 매듭 위쪽으로 넣어주세요. 매듭들을 잘 말아지게 당겨주신 후에 square 매듭을 하나 해주셔서 고정을 시키도록 합니다. 이런 식으로 나머지 모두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감아매기 매듭과 스퀘어 버튼 매듭까지 다 해주셨어요. 각 삼각 모양의 꼭지점마다 스퀘어 버튼 매듭을 해주셨으면 이제는 삼각 모양의 사이사이마다 스퀘어 매듭을 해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다 한번 넣어주셨으면 이제 안쪽에 모두 넣어주도록 할게요. 삼각 모양 사이에 있는 4줄을 가지고 스퀘어 버튼 매듭을 해줍니다. 똑같이 스퀘어 매듭 3개를 해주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기준줄을 위에 있는 공간에 넣어줍니다. 스퀘어 버튼을 만드실 때는 기준줄을 탁탁 당겨주셔야 좀 더 예쁘게 돼요. 말아주셨으면 스퀘어 매듭을 하나 더 고정해 줍니다. 자, 다 하셨으면 이제 안쪽 스퀘어 버튼과 바깥쪽 스퀘어 버튼 사이에 보시면 아무 매듭도 없는 두 줄이 있어요. 여기 스퀘어 버튼과 여기 스퀘어 버튼 사이에 있는 두 줄이죠. 이 두 줄과 옆에도 마찬가지 위치에 두 줄이 있을 거예요. 이 두 줄을 기준줄로 감아매기를 할 텐데 여기 완성본에 보시는 것처럼 감아매기를 V 모양으로 두 줄 넣어주도록 할 거예요. 먼저 안쪽 줄을 기준줄로 잡으시고 V 모양으로 똑같이 감아매기를 해주시면 되세요. 그런데 여기 선이 두 줄밖에 없어서 모양을 만들기가 약간 어려울 수도 있는데 감아매기 모양을 잘 만들어 가면서 두 줄에 매어주세요. 한쪽을 다 하셨으면 반대편도 동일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두 기준줄이 만났다면 두 기준줄을 잡으셔서 한쪽을 기준으로 감아매기를 해주시면 두 기준줄이 연결이 됩니다. 이제 바깥쪽 남은 줄을 기준줄로 잡으시고 바깥쪽 감아매기를 해주세요. 바깥쪽은 세 줄에 매어 주셔야 해요. 마찬가지로 반대편도 해주시고 중간에 만난 기준줄도 감아매기를 하셔서 연결해 주세요. 자, 그러면 두 줄 감아매기가 완성되었어요. 나머지 부분도 모두 동일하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매듭은 다 넣어줬어요. 이제 남아있는 줄들을 길이에 맞게 잘라주시면 되는데 끝을 2cm 정도 남겨두고 모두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르실 때 위에 매듭 라인에 맞춰서 평행하게 잘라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모두 잘라주셨으면 좀 더 풍성하게 보이기 위해 자른 부분의 꼬임을 모두 풀어주세요. 살살살 손으로 꼬임을 풀어주시고 빗으로 빗으면서 올을 풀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푸시게 되면 꼬임에 따라서 길이가 달라질 수 있어요. 그러면 다시 가위로 길이를 맞춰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런 후 올을 정리해 주시면 돼요. 모든 올들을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훨씬 풍성해 보이죠? 이제 중간에 거울을 붙여줄 거예요. 준비하신 거울을 가지고 오셔서 거울 바깥쪽에 이처럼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시거나 아니면 글루건으로 살짝살짝 붙여주셔도 됩니다. 저는 양면 테이프로 거울을 붙여보도록 할게요. 중심을 잘 맞춰서 우리가 만든 거울 프레임을 거울에 붙여주세요. 거울 크기를 우리가 만든 링보다 조금 큰 것을 준비해 주셔야 합니다. 잘 붙을 수 있도록 꼭꼭 눌러줍니다. 이렇게 마크라메 거울이 완성되었습니다.